무비 라인업 첫 번째 작품 로망입니다. 풋풋한 신혼부부도 보기 좋지만 긴 세월을 함께한 노부부도 왠지 모를 가슴 뭉클한 감동을 주죠. 로망은 75세 조남봉, 71세 이매자 부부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어떤 영화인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무비 라인업 플레이! 오늘의 주인공은 조남봉 할아버지, 그의 가족도 만나볼까요?
다녀오셨어요?
밥은?
밥? 아, 근데 정신 봐라.
하루 종일 집구석에 있으면서 하는 짓거리하군. 아이.
할아버지 좀 고약해.
응.
우리 헤어지자.
얼레 얼레. 뭐? 저놈 보게.
에이틴.
네가 싫어졌어.
그러니까. 뭐라고?
좋아, 너 딱 봐. 앞으로 아버지가 나한테 한 번만 더.
너 어딨어? 당장 나오라고 해!
또 뭐 사고 쳤어?
남들 취직 자리 구한다고 길을 쓰고 다니는데 저놈은 저기.
은지 아범 오늘 면접 봤는데 좀 힘들었나 봐요.
아, 오늘 하루 종일 힘들었다잖아요.
뭐 할망구가 까막눈이지 뭐 그렇게 설청이야.
아버님 이러실 때마다 저도 심장 떨려 죽겠어요.
이런 젠장.
정말 에이틴이네.
뭐? A씨?
A씨가 아니라 에이틴.
에이틴?
어머니! 아버님!
남들은 은퇴하고도 남을 나이지만 아들 덕분에 쉴 틈이 없는 부부. 그러던 어느 날 이매자 할머니에게 문제가 생깁니다.
할머니, 파워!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할머니, 같이 가! 할머니!
요즘 따라 수시로 멍해지는 할머니. 건망증도 심한데요.
혹시 진숙이 알아요?
아, 이거 봐.
치매 증상이 나타난 겁니다.
진숙아.
엄마, 어딜 갔다 왔는데 이렇게 다 젖었어.
곱게 늙지 않을 거면 그냥 되져버려.
너나 뒤져버려.
엄마.
이경.
엄마.
네가 우리 진숙이 죽인 거야.
엄마.
네가 죽인 거야.
엄마 이거 놔.
우리 진숙이 살려야 돼.
엄마, 엄마.
엄마. 살려. 죽어.
할머니의 증상은 날이 갈수록 심각해졌는데요. 하지만 불행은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뭐야 이거?
45년을 함께한 부부, 그래서일까요? 아픔은 부부 모두에게 찾아왔습니다. 증상은 급속히 빨라졌고 일상은 위태로워졌습니다.
진숙이 뜨거운 우유 좋아하는데.
할머니, 왜 그래, 할머니?
어디 일어나. 어디?
몸도 마음도 지친 정희는 결국 집을 나가는데요.
엄마, 할아버지.
왜? 뭐? 아, 아버님. 아.
이번에 가면 돌아오지 말고 거기서 아주 눌러 살아. 너 욕할 사람 아무도 없다.
죄송해요, 아버님.
짠 거 안 좋으니까 조금씩만 먹어. 왜요? 뭐 계란이라도 찢어드려요?
치킨 사주세요, 치킨.
치킨 좋아하지도 않은 양반이.
다시 둘이 된 노부부. 두 사람은 잘 지낼 수 있을까요? 잊고 있던 로망을 떠올리게 하는 작품 로망이었습니다. 이 작품은 충북 MBC의 한 시사 프로그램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치매 남편을 돌보던 할머니가 요즘은 남편이 치매가 와서 자기 말도 잘 듣고 너무 귀엽다라고 하면서 행복해하시던 모습에서 모티브를 따서 원작을 만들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로망은 동반 치매라는 소재를 참 담담하고 따뜻하게 그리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65세 이상의 인구의 10분의 1이 치매에 걸린다고 하죠. 치매는 당사자는 물론 가족에게도 고통스러운 병인데요. 때문에 치매를 소재로 한 다큐나 드라마를 보면 가족들의 고통에 집중한 작품이 많습니다. 하지만 로망은 치매 이후 노부부가 경험하는 일상과 관계의 변화를 현실적으로 그리고 있는데요. 오랜 시간 함께했지만 너무나 달랐던 두 사람이 삶의 막바지에, 그것도 치매에 걸린 상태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교감하는 모습이 참 감동적입니다. 이 담담한 스토리도 매력적이지만 63년차 국민배우 이순재 씨와 51년차 배우 정영숙 씨의 고품격 연기가 더해지며 깊은 여운을 남기는데요. 한 평론가는 로망을 보고 신파적인 소재임에도 담담하게 연출한다. 그래서 더 찡하다라는 평을 했는데요. 정말 딱 맞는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울리려고 하지 않지만 그래서 더 감동적인 작품 로망, 꼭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작품을 스카우트하세요.